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운동을 관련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. 제가 한 한 달 조금 넘었는데 오십견 때문에 고생을 엄청 하고 있어요. 처음에 이거 걸렸을 때는 아침에 눈 떠서 어? 약간 담 걸렸나? 뭐 그런 느낌이었다가 점점 며칠 지나니까 굉장히 아파오더라고요. 그래서 팔이 아예 안, 들어, 안 올라가고 움직일 수가 없어가지고 병원 가서 이제 진찰 받아보니 뭐 손상이나 그 어깨 탈골이나 뭐 그런 이상은 없고 증상이 보이지 않아서 오십견이라고 이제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저도 뭐 이런 거 걸릴 거라고 <laughs> 생각도 못했었고 아예 이런 거 쪽에 관심이 없었죠. 없었는데 걸리고 나서 이제 찾아보니까 이제 오십견이라는 게 근육 그 부위에 염증이 생겨서 이제 근육들이 이제 수축을 해서 이게 긴장 상태에 계속 돼 있으니까 이게 팔을 들 수가 없는 거예요. 올리면은 굉장히 막 팔이 저리고 막 찌릿찌릿하고 아프고, 전문가분들이 하시는 공통적인 말씀이 뭐 수술, 요즘은 수술까지도 이제 많이 발달돼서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어찌됐든 뭐 약 먹거나 그래서 딱히 치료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없고 꾸준히 운동해서 이제 조금이나마 좀 어깨를 좀 원활히 움직일 수 있게끔, 그리고 차후에 그냥 있어도 호전은 된다고 하더라고요. 호전된 후에라도 아프지 통증은 없지만 이제 팔이 안 올라가는 게 근육이 그 상태로 완전히 굳어버리면 팔이 이제 안 올라가는 거죠. 똑같이 올라가는 각도가. 그런 것 때문에 나도 꾸준히 운동을 해야 된다라는 게 공통적인 말씀이시더라고요. 어, 지금 팔이 너무 아파서 움직일 수가 없어요. 밤에 특히나 잘 때 막 깨요. <laughs> 이거 걸려보신 분 알겠지만 와, 한번 깨면은 어떻게 하, 막, 어, 죽겠어요 정말. <laughs> 여러 저도 이제 운동할 전문가분들이 운동하시는 방법 이런 것들 다 찾아보고 나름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한 달 정도 예, 운동을 하면서, 그러니까 저의 그 경우긴 하지만 이제 실제 제가 <laughs> 이제 오십견 환자가 실제로 알려주신 여러 운동 방법들 중에 알려주시는 분들이 보, 보면 이제 도구를 이용하라는 분들도 계시고 하는데, 이게 <laughs> 지금 아픈 상황이 되면은 아시겠지만 도구고 뭐고 꺼내고 싶지가 않아요. 진짜. <laughs> 정말 그 도구 찾으러 갈 시간도 없고 가고 싶지도 않고, 그리고 만약에 야외에서 있는데 내가 지금 팔이 너무 저리고 뻐긋해서 좀 운동하고 조금 운동을 하면은 약간 팔이 시원해지는 느낌이 있고 좀 아프긴 하지만 시원해지면서 통증이 조금 감소되는 그런 느낌이 좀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걸 야외에서 할 수 없잖아요. 도구가, 도구를 항상 가, 갖고 다닐 수도 없고. 그래서 도구 없이 할 수 있는 그 알려주신 운동 방법들을 활용하고 들을 이제 변형하고 설명드리면, 자다가도 이제 팔이 저린, 자다가 일어나서 도구를 가지고 운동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, 오십견 걸리신 지 초기이신 분들은 운동을 하시면은 그 다음이 아니라 한, 예, 운동하고 나서 한 며칠은 더 아파요. 어, 이거 뭐 잘못된 건가 아닌가? 그 정도, 그 생각이 들 정도로, 어, 아, 이 운동해서 뭐 잘못된 거 아닌가? 그 생각 들 정도로 굉장히 더 아프거든요, 며칠은.
근데 이게 그 시기를 지나고 계속 꾸준히 하면은 팔이 유연해지고 통증이 감소되는 걸 확실히 느끼거든요. 음, 뭐 그냥 뭐 적절한 예인지는 모르겠지만 운동을 안 하시던 분들이 갑자기 운동하면 이제 다리 알도 베고 막 그러잖아요. 그런 통증하고는 좀 틀리긴 한데 약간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. 운동도 이제 계속 하면은 알 뱄다가 계속 그래도 꾸준히 하면 알이 이제 풀리면서 알이 배진 않잖아요. 통증이 감소하고. 또 꾸준히 하시긴 해야 되는데 도구 없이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운동 방법들에 대해서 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참고로 제가 생각했을 때 운동은 뭐 시간이나 이런 거 정해놓고 할 수가 없어요. 이게 아픈 환자다 보니까 <laughs> 통증이 언제 올지도 모르겠고, 근데 이게 통증이 지금도 계속 오긴 하는데 초반보다는 많이 수그러들긴 했지만 이제 지금은 손 저림까지 막 오고 있어서 아파서 못 움직이겠다 그 정도는 아닌데 정말 짜증나게 아픈 거 있잖아요. 약간 <laughs> 막 하루 종일 막 진짜 하루 종일 막 짜증나게 아픈 그게 있어요. 이제 병원에서 초반 의사 선생님 말씀해 주시기를 이게 한 몇 년 갈 수도 있다고 하셨거든요. 와, 이 상태로 몇 년을 생활한다는 게 좀 끔찍하긴 한데 <laughs> 치료를 당장 할 수 없으면 좀 통증을 줄이는 수밖에 없겠죠. 보시고서 뭐 다른 뭐 전문가분들이 말씀해 주시는 거대로 다 하면, 다 하면 좋겠죠. 네, 다 하고 하면은 훨씬 좋겠는데 이제 막상 진짜 아파 보니까 <laughs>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네, 그래서 그냥 이 아픈 환자 입장에서 와, 이, 이, 이 정도까지는 어떻게 해보겠고, 그리고 이렇게 하는 게 좀 그나마 좀 나은 것 같다. 이제 그런 거 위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첫 번째가 이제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운동인데요. 이제 팔을 이제 벽을 놓고서 이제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근데 팔을 한꺼번에 동시에 올리는 것보다는 한쪽 한쪽씩 올려보는 거. 안 아픈 쪽도 이 운동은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오십견이 오면은 양쪽 다 영향이 나중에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안 아프더라도 안 아픈 쪽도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하신 분들도 계시거든요. 이거는 간단한 거죠, 뭐. 이렇게 팔 이렇게 올려놓고, 팔이 이제 정상적으로 안 아픈 팔은 요 귀 양 옆에까지 이제 무리 없이 와야 되는 게 가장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음, 이쪽은 지금 제가 아예 <laughs> 지금 움직일 수가 없어서, 어, 근데 안 아픈 쪽도 팔을 올려서, 근데 올리기가 이 안 아, 그 힘드신 분들은 여기 손가락 벽타기라고 해서 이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셔가지고 끝까지 올라갈 수 있는 데까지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자극을 주는 거, 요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이쪽 팔도, 예, 일단은 어, 제가 <laughs> 지금 그래서 통증이 오, 통증이 오는 딱 그 순간에서 멈춰서 한 십 초 그 정도 대부분 있으라고 유지를 하라고 하시더라고요. 꼭 굳이 그 시간 아니더라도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중요한 게 이제 이 운동들을 하다 보면은 너무 아파서 숨이 탁 멈춰져요. 진짜 숨이, 숨이 멈추고 이렇게 막 하게 되는데, 할 때 빠른 숨은 아니더라도 천천히 숨을 쉬면서 해야지 이게 좀 효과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실제로 해보니까 숨 쉴 때 요 안에 있는 근육도 움직이거든요. 그럼 그때 또 자, 자극이 더 세게 와요. 네, 확실하게. 그래서 이제 아프더라도 한번 멈춰서, 처음에는 멈출 수밖에 없어요. 진짜 너무 아프니까 숨이 탁 멈추는데, 그래서 좀 견딜만 해지면은 그때부터는 숨을 좀 한번, 한 번이라도 들이쉬었다 내쉬었다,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예. 이게 첫 번째 운동이고요. 두 번째가 이제 팔을 들고서 음, 접어서 이렇게 당기는 거거든요. 이쪽은 제가 안 아픈 팔이라서 지금 쉽게 되는데, 팔을 들고 반을 접어요. 그리고 몸 쪽으로 이제 당겨주는 거죠. 반대, 다른 손으로 잡 당겨가지고. 그리고 고개를 요 어깨 쪽으로 이렇게 돌려주면은 좀 더 유연히 닿게 돼요. 이제 이 안 아픈 쪽도, 그리고 이제 아픈 쪽도, 예. 이것도 아픈 <laughs> 아픈 지점에서 멈춰가지고 조금 이게 좀 더 당겨주면서 자극을 주면은 어우 굉장히 좋거든요. 예. 저 지금은 제가 이게 굉장히 나아진 거예요. <laughs> 처음에 이거 되지도 않았어요, 진짜. 와. 예, 이게 있고, 그 다음은 주로 이제 도구를 이용해서 많이 알려주시더라고요. 이게 도구 잡고서 한쪽 손으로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올리라고 하시는데, 제가 이제 찾은 게 이쪽 그 팔, 요 아래를 잡는 거죠. 예. 요 팔 아래를 잡고 최대한 손은 힘을 빼고 이렇게 들어주는 거예요. 효과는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. 제가 도구도 해봤거든요. 해봤는데 비슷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걸 올릴 수 있을 만큼 최대 올린 다음에 이제 멈추는 건데, 근데 대신 이제 이쪽이 이제 도구 이용할 보다는 좀 힘이 많이 들어가서 좀 힘들긴 한데, 그래도 <laughs> 할 수 있을 때 이렇게 하고서 멈춘 다음에 예, 숨을 쉬는 거죠. 예, 하고 내려오고, 예, 요렇게 하고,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의자나 이런 소파, 침대, 침대 같은 경우도 이거 아침에 일어나서 제가 하거든요. <laughs> 팔을 배 공간에다가 받쳐주고서 어깨를 자극을 주는 거죠. 예, 이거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주는 건데요. 이게 아픈 지점이 있어요. 예, 그 지점이 있을 때 그래서 이렇게 팔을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돌려주면서 해주면 이제 괜찮더라고요. 이게 초반에는 팔이 안 돌아가는데 유연해지고 나서는 이제 팔을 점점 돌리고 이렇게 짚어주는 거죠. 이 백팔십 도 돌려서 짚어줘서 할 때까지 되는 게 제일 좋거든요. 안 아픈 쪽은 이 백팔십 도 이렇게 돌아가는 게 정상이거든요. <laughs> 이게 이 아픈 쪽은 이게 안 돌아가요. 처음에 와, 이거 구십 도도 힘들었는데 지금 좀 많아져서 좀 괜찮아져서 음, 어느 정도 이제 돌아가거든요. 저는 지금 <clears throat> 이거를 정말 꾸준히 했어요. 매일. 이건 침대에서 이제 일어나서 할 수 있는 거고, 그래서 자다가 아파서 깰 때도 침대 걸쳐 앉혀서 이제 이렇게 좀 하면은 좀 통증이 조금 풀려요. 다시 잠들고 <laughs> 그랬는데. 그리고 혹시 이제 침대에서 자다가 밤에 이제 아플 경우에 하는 운동인데요. 이게 팔이 너무 아파서 자다 깰 때 있는데, 그럼 이제 누워 있는 상태에서 요 팔 아픈 쪽 어깨를 살짝 들어서 이렇게 몸을 비틀어준 다음에, 예, 팔은 이렇게 손바닥이 위로 보는 게 좋더라고요. 운동하는 효과가. 손바닥을 위로 보고, 그리고 어깨를 이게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이렇게 뭐 돌려주시거나 이렇게 누워서 이렇게 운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팔을 뒤로 좀 넘길 수 있으면은 이제 아마 뭐 처음에 안 넘어가거든요. 팔이 뒤에 넘길 수 있으면 넘겨주고 나서 이렇게 해줘도 효과가 좀 더 크긴 한데, 이게 살짝만 들어서 살짝만 들어준 다음에 팔은 이제 뒤로 젖히고 살짝만 들어줘가지고 어깨를 이렇게 움직여주는 요 운동, 예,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아픈 팔을 이제 뒤로 옮기는 운동인데요. 이게 처음엔 안 올라가고 안 뒤, 뒤로 안 넘어가거든요. <laughs> 안 넘어가는데 그 운동 이게 원래는 이제 뒤로 넘-, 넘겨가지고 이쪽 팔처럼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올려주어서 이제 풀어주는 운동인데 이게 하-, 되지가 않아요. 이게 돌아가는 것도 힘들어요, 엄청. 그래서 제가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 저는 이제 요거를 최대한 처음에 이렇게 안 돌아가거든요. 그럼 이제 고-, 허리를 숙여서 올리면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가요, 이게. 그리고 나서 이제 쓰면은 통증이 엄청 오는 거죠. 거기서 이제 버티는 거예요, 계속. 예. 일단은 허리를 숙여서 이게 좀 그 다음에 올라가거든요. 올라간다고 나서 이제 처음에는 한 요 정도에서 엄청 아팠, 아팠어요. 이걸 계속 버티고 버티고 해서 지금 이제 한 요 정도 되는데 지금도 많이 아프죠, 이게. 예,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된, 이게 뒤로 좀 어, 팔이 돌아간다 싶으면 여기서 이제 어깨도 이제 왔다 갔다 앞뒤로 움직여주면 예, 좀 풀리고요. 이 나머지 팔로 요걸 잡아서 당겨주는 쪽에, 당겨주는 거예요, 안쪽으로. 예.
지금 요걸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거를, 예, 이거를 참, 아, 예, 참고서 하고 있고요. 이게 이제 안 아픈 쪽 팔은 옆구리에 이제 이렇게 팔을 올릴 수가 있거든요. 이게 안 올라가요. <laughs> 이쪽도. 이것도 똑같아요. 이게 또 좀 이제 허리를 이제 숙인 다음에 올릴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나서 허리를 피면은 이게 또 엄청 아파요. 예. 이거를 지금 버티고서 하는 운동. 이게 어쨌든 이 팔을 요 안 아픈 쪽까지 올려가지고 이렇게 움직여, 움직여줘서 풀어주는 운동을 해줘야 되는데, 최종은, 최종적으로는 이게 지금 안 올라가니까 현재는 <laughs> 올릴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드는 게 첫 번째 단계고, 어느 정도 올려준 다음에는 이제 이거를 돌려서, 예, 돌려서 이걸 아우, 풀어주는 거죠. 예. 요 운동을 제가 위주로 하고 있고요, 지금. 그래서 한 달 좀 넘게, 한 달 정도 했는데 효과를 좀 많이 본 상황이고, 많이 몸이 유연, 유연해졌거든요, 어깨가. 무엇보다 이제 도구나 이런 걸 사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을 때, 생각날 때, 그리고 통증이 너무 아파서 팔이 아파서 죽겠다 싶을 때 이거 좀 하고 나면은, 이 운동들 중에 뭐, 뭐가 됐든 하고 나면은 통증이 조금 사그라들어요. 무엇보다 이제 건강이 최고입니다. 진짜. 감사합니다.